지난 12월 17일부터 19일까지 3일간 파주 적성융합고등학교에서는 재학생을 대상으로 드론 항공촬영사 민간 자격증 과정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드론 교육은 한국드론교육센터가 직접 학교를 방문해 운영한 찾아가는 드론 교육 프로그램으로 실무 활용을 중심에 둔 교육 과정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수업은 드론의 기본 구조와 항공 촬영 이론, 비행 안전 교육을 시작으로 실제 비행 실습까지 단계적으로 이어졌습니다. 학생들은 드론 조종을 통해 이착륙과 호버링, 촬영 미션 비행을 반복적으로 수행하며 촬영 각도와 구도에 대한 이해를 높였습니다. 드론 강사의 현장 지도를 통해 촬영 결과를 바로 확인하고 보완하는 과정이 함께 이루어졌습니다. 3일간의 집중형 드론 수업은 학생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이끌어냈으며 드론 체험을 넘어 드론 자격증 취득 과정에 대한 실질적인 이해를 돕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특히 드론 코딩 개념이 일부 접목되면서 자동 비행 흐름과 드론 기술의 확장성에 대한 관심도 자연스럽게 이어졌습니다. 한국드론교육센터는 앞으로도 파주 지역을 포함한 다양한 학교와 연계해 드론 교육센터로서의 역할을 강화하고 드론 항공촬영사, 드론 자격증 과정과 연계한 실무 중심 드론 강의 및 찾아가는 드론 교육을 지속적으로 확대해 나갈 예정입니다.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이 영상의 제작자가 만든 다른 영상도 보고 싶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설정을 눌러주세요.